마이너스 3과 4를 이은 선분을 동경으로 한대. 일단 그림을 그려보자. 쏘. 마3과 4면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4니까 이렇게 되겠다. 됐음? 요것을 동경으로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동경이야. 움직이는 건데 어떻게? 이 시타가 이겁니다. 시타가 이겁니다. 시타는 이걸 쓰면서 삼각형은 이걸 사용한다 그랬지? 나비 넥타이. 그잖아. 이걸 구하라고 하지만 우리가 쓰는 삼각형은 요거라 그랬잖아. 나비 넥타이. 그랬을 때 그렇지. 5배 사인 시타, 코사인 시타. 그럼 뭐야? 뭐만 하면 돼? 사인 시타 구하면 되겠네? 코사인 시타 구하면 되겠네? 탄젠트 시타 구하면 되겠네? 그래가지고 뭐 하면 돼? 그렇지. 계산하면 되겠네. 사인 시타는 뭐죠? 이거 쓴 거지? 이거분의 이거지? 세로. 이거분의 이러지? 세로가 몇이야? 이봐, 여기 3하고 여기 4 하면 5잖아. 세로. 5분의 4인데 5분의 4지? 5분의 4잖아. 근데 뭐야? 둘 다 양수잖아. 길이는 양수고 높이가 양수잖아. 그래서 사인 시타는 5분의 4. 코사인 시타는 뭘까요? 시타는 이걸 사용하면서 삼각형 이걸 쓴다 그랬지. 5분의 3인데 가로가 x좌표인데 음수지. 그 뭐야? 마이너스 5분의 3. 그 다음에 뭐라고? 탄젠트 시타는 이걸 쓰면서 요거분의 요거지. 마이너스 3분의 4 이렇게 되겠네? 됐냐? 그리고 확인도 한번 해봐. 올, 싸, 사인만 양수지. 사인만 양수네. 코사인하고 탄젠트 다 음수 맞네. 이해감? 종합적으로 기억하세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5 곱하기 사인 시타, 이것에서 이거 빼주면 뭐가 돼? 5분의 4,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그렇지, 5분의 3 더하기 12에다 탄젠트가 뭐야? 마이너스 3분의 4네. 5분의 7이니까 7. 약분되니까 마 16. 그건 마 9 이렇게 되겠네.